아니, 에이아이로 이런 실사와 사진을 넘어서 이제 곧 에이브이를 만들 거라고요? 네, 선을 좀 넘는 것 같긴 한데 그 상상이 곧 현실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그림 그리는 플랫폼, 유명한 것으로는 스테이블 디퓨전, 노벨 에이아이, 미드저니 등 다양한 그림 에이아이 플랫폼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횟수 제한이 걸리거나 유료거나 검열이 있거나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제약을 무시하는 것이 나왔으니 바로 웹 유아이입니다. 오픈소스인 스테이블 디퓨전의 코드를 변형하여 더욱 높은 자유도를 갖고 쉽게 수정이 가능한 파이썬 프로젝트인데요. 웹 유아이를 돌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로컬, 본인의 컴퓨팅 파워를 이용하여 돌리는 방법인데 이 에이아이 생성이라는 게 생각보다 컴퓨팅 자원을 많이 처먹습니다. 본인의 피씨가 최소 지포스 하이엔드 그래픽카드인 알티엑스 삼천 번대 시리즈는 넘어야 스님 도 닦다가 해탈하기 전에 결과물을 뽑을 수 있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고, 두 번째로 구글 코랩이라고 구글 데이터 센터 안에 있는 컴퓨팅 파워를 빌려서 머신러닝을 할 수 있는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하면 내 컴퓨터가 저사양이라도 무리 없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하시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자세하게 말하면 영상의 취지와는 멀어지기 때문에 직접 알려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구글 검색하면 정말 많이 나오니까 직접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고퀄 그림과 실사를 원하는 의도대로 뽑는 게 가능해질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죠. 진짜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허깅페이스라는 곳과 시빗에이아이라는 곳에서 다양한 트랜스포머 모델과 학습 스크립트를 제공해 주는데요. 더 쉽게 말하자면 모델이라는 패치 파일을 받으신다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렌지 믹스라는 모델을 사용하면 이런 풍의 고퀄 이 점 오 디 사진을 뽑을 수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빛 표현이 인간이 할 수 없는 수준이에요. 진짜 완벽에 가깝습니다. 파스텔 믹스라는 모델을 적용하면 이런 파스텔 톤의 화사한 색감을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칠아웃 믹스를 이용하면 이렇게 각 색의 여러 미인들을 실물로 뽑을 수도 있습니다. 잠깐 볼까요? 와, 진짜 미쳤네요. 미쳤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로라라는 개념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이 로라라는 건 특정 이미지를 뽑기 위해 여러 이미지들을 학습해서 만든 보조 레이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 모델끼리 병합도 가능하다 보니까 사실상 내 머릿속 이미지를 그대로 디지털화 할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여기서 한층 더 나아가서 컨트롤넷의 포즈 에디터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포즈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지적 호기심, 그러니까 순수한 목적에서 <laughs> 탐구를 수행했던 많은 유저들이 아니나 다를까 상당히 불순한 목적으로 옮겨가더니 결국 올리면 유튜브 채널이 통째로 날아갈 정도의 수위의 짤들을 잔뜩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사진을 만들 수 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이미지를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메타의 메이커 비디오 엔진을 통해 동영상으로 바꿀 수 있다는 말. 게다가 이 역시 컨트롤넷의 자세 변경 등 세부적인 수정 역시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곧 에이브이 역시 에이아이가 찍어낼 수 있다는 말이겠죠? 어, 실제로 누군가는 이미 만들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런데 이쯤 되시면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이거 괜찮은 거 맞나?
당연히 괜찮을 리가 없죠. 첫 번째로 저작권과 초상권 문제가 있겠습니다. 미국의 작가들이 스테이블 디퓨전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했던 사건은 이미 유명하죠.
내 그림과 저작권이 도난당했.
그리고 로라 같은 모델은 학습을 할 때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사진을 조합하다 보니 해당 인물과 상당히 유사한 실사가 나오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일본 에이브이 배우를 학습한 로라 역시 존재하니까요. 이렇게 된다면 특정인을 대상으로 사진을 학습시켜서 완벽한 딥페이크를 만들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인스턴트 사진 같은 경우 이미 실제랑 다른 사람이 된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진을 데이터 세트로 학습하는 경우 이것도 진짜 초상권 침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저작권이라는 정의를 기술 발전에 맞춰서 다시 재정립할 필요성이 보여집니다. 사실 순수 창작과 레퍼런스는 종이 한 장 차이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번 리뷰홍이님의 컨텐츠를 노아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그대로 가져가서 복사한 우주고양이 김춘산 사건만 봐도 저작권이라는 개념이 예전과 달리 조금 더 복잡해지고 모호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에이아이로 만든 그림과 글에는 저작권이 없는 걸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이아이로 도출한 결과물은 과연 저작권이 없는 걸까요? 앞에서 보셨다시피 에이아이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해도 꽤나 사람의 손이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이거든요. 최근 이 문제에 대한 미 당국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답은 바로
에이아이로 만든 그림과 글에는 저작권이 없습니다.
결국 저작권이라는 것은 인간이 만든 콘텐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인간이 아닌 에이아이가 만든 것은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미국 당국의 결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쓴 글 그리고 그가 행한 이미지의 선택, 배치는 저작권이 인정된다고 밝혔어요. 이게 바로 해당 만화인 여명의 자리야라는 만화인데 보시면은 그림 같은 경우는 미드저니로 뽑았지만 구성과 배치, 스토리 라인은 인간이 짠 게 확실하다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 에이아이를 툴로서 잘 이용하고 인간의 의도와 사상이 들어간다면 그것은 저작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여기서 또 인간이 개입한다는 게 어느 정도까지인지 상당히 불명확하기 때문에 저작권에 대한 논쟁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Creature on Earth for a long time, and that is going to change with uh, what's typically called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Uh, so this is, say, an A I that is... Uh, um,
Because you fear that one day uh, the uh, uh, mankind could serve the machines and not the other way around?
um, well, I think you were saying he, he, he's predicting twenty twenty-five. I think that's uh, reasonably accurate.
여러분, 곧 기계가 못하는 일이 아니라 돈이 안 돼서 안 하는 일만 인간이 하는 사회가 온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어의 불안정하다, precario와 노동자를 뜻하는 영어 단어 프롤레타리아트의 합성어로 프리카리아트는 인간의 노동이 대부분 에이아이로 대체된 미래 사회에서 임시 계약직이나 프리랜서 형태의 단순 노동에 종사하면서 저임금으로 근근히 살아가는 계층을 말합니다. 결국 앞으로의 미래 사회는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에이아이를 독점한 기술기업과 나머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프리카리아트로 이루어진 디스토피아로 갈 것이다라는 전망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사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에이아이가 딥페이크에 쓰여서 위험하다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건 바로 체스와 달리 바둑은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직은 에이아이가 이길 수 없다. 미술과 음악과 같은 예술 분야는 창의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은 에이아이가 이길 수 없다. 전문직은 고도의 지능과 복합적 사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은 에이아이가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인공지능이 여러분 코앞까지 왔어도 아직은 이라고 말하실 겁니까? 아직도 여러분은 인공지능에게 밀리지 않고 인공지능을 이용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앞서 설명드린 스테이블 디퓨전 같은 경우 나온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ChatGPT 같은 경우는 두 달 만에 누적 활성자 수 일억 명을 달성했습니다. 게다가 이 년마다 컴퓨터 성능이 두 배로 증가한다는 무어의 법칙은 엔비디아의 지피유 가속으로 인해 처참히 박살났습니다. 벌써 스물여섯 배나 빨라졌거든요. 엔비디아에서 만든 메타버스 플랫폼은 이미 현실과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물리 법칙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또한 에이아이 데이에서 발표한 옵티머스 봇 같은 경우 손의 자유도 및 다양한 이미지 센서 처리 능력과 인지 판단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역시 단 일 년도 안 되는 기간에 발전한 것입니다. 결국 진짜 무서운 건 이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게 문제입니다. 빨라도 너무 빨라요. 말도 안 되는 성장 속도 때문에 인공지능을 무서워하고 곧 내 자리를 뺏길까 두려워하시는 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영상 제작자, 원화가, 프로그래머 분들이요. 저는 십 분 이해합니다. 유튜브인 저도 금방 대체될 것 같거든요. 에이아이한테 주제를 추천받고 대본을 대신 작성하고 거기에 맞는 그림과 오디오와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유튜브 한 편 정도는 금방 뚝딱 만들 테니까요.
아니, 그럼 인간이 무슨 소용인 건데?
당연히 누군가는 이 에이아이를 잘 활용해서 각 분야의 최상위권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오히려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인간 본연의 모습이 더 각광받지 않을까 합니다. 사진기가 발달했다고 미술이 없어졌나요? 결국 인간의 본연은 내러티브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인간은 스토리에 열광하기 마련이거든요. 여기 뱅크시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영국의 얼굴 없는 화가로 유명한데요. 이천십팔 년 영국 소더비 경매에 나온 풍선과 소녀라는 작품이 십오억 원에 낙찰되자마자 갑자기 그림이 파쇄되면서 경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립니다. 하지만 파쇄를 해버린 퍼포먼스가 더 인정받기 시작했고 다시 경매에 붙여진 이 반쯤 파쇄된 작품은 원래 가격의 스무 배인 삼백억 원이 됩니다. 믿기지 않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이 사진은 어떠신가요? 그냥 평범한 유도하는 벽화 아니냐고요? 우리는 이곳이 어딘지 알아야 합니다. 예, 바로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입니다. 작은 아이는 우크라이나이고 큰 어른은 러시아를 뜻하는 거겠죠? 벽화 역시 키이우의 콘크리트 바리케이트에 그린 벽화입니다. 단순 결과물로 보자면 솔직히 이게 엄청나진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스토리가 한 스푼 들어가게 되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겁니다. 결국 인간은 결과만큼이나 과정을 중요시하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인간을 호모 내러티쿠스라고 부르는 이유기도 합니다. 인류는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수레바퀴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에도 호모 사피엔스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테크남이었습니다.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 you were someone else. I miss.